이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 자, 물품번호 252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종은 산진백입니다. 자, 일단 사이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근원경은 약 80존이며 수고는 약 12m, 수폭은 약 4m 정도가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등 쪽에서 찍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간을 잘 보시면은 일단은 특수목을 평가할 때 근간지엽을 봐야 되나, 지금 이 작품은 아직까지 개작을 하지 않아서 제가 근간지엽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를 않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칸을 잘 보시면은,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금 약간 내직강을 먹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산진백의 특징은 이렇게 내직강을 잘 먹질 않습니다. 거의 일자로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지금 등 쪽에서 앞쪽으로 약 15도로 지금 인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는 측면에서 보면은 15도 정도 하고 있는 앞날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일단 가까이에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산진백의 특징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엽성입니다. 자, 엽성이 자, 입엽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것도 입엽이 굉장히 짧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물론 처음에 단임을 했을 때는 잎이 70%는 잎엽이 나오고 약 30% 정도가 침엽이 나옵니다. 가시가 나온다는 얘기죠. 근데 조금 지나면은 전부 다 100%로 잎엽이 바뀌고요. 그 잎엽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굉장히 짧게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제가 손가락인데요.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잎이 짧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부분이 자, 측면입니다. 측면인데, 자, 오른쪽으로 약 15도 정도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나무가 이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네바리는 아직까지 네바리는 까지를 않았습니다. 자, 네바리도 상당히 아마 이쪽 부분은 발달이 지금 되어 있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약 10cm 더 내려간다 그러면은 네바리가 상당히 발달이 아마 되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 지금 타치 아가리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흠이 안 보이고요. 자, 이쪽 부분에서 자, 이게 원래 자라면서 아마 쌍간으로 자랐는데 주간은 원래가 컸었고요. 자, 요쪽이 부간이었는데 요쪽 부간이 이미 도태를 시켜버렸어요. 뭐 도태시키기 때문에 더 이상 뭐 탈은 나지를 않을 걸로 보고요. 그리고 안쪽에 약 요 정도 틈이죠. 요 정도 틈에 약해, 일명 여러분들이 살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은 더 이상 뭐 탈이 나고 나무의 작품성에 영향을 미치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산진백이 80점 정도 되려 그러면요, 최소한 300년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자, 300년 이상 동안 뭐 이 정도 흠 이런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간의 흐름이 내직강으로 흘러가면서 상당히 좋고요. 지금 여기서 역강에 의해서 어떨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일지 왼쪽에 있는 저 가지입니다. 저 가지가 자연에서 낙지로 떨어졌다. 대단합니다. 저 굵은 가지를 개작을 해서 떨어뜨리려 그러면 시간이 상당히 걸리겠죠. 또 혹은 생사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연에서 저 정도 낙지로 떨어졌다. 상당히 작품성에서는 저는 뛰어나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여기서 위쪽에서 가지가 다 보이는지는 모르겠어요. 가지들이 자기의 혈자리, 혈자리라는 것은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될 자리를 혈자리라고 그럽니다. 가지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마음대로 혈자리 있는 가지를 이용을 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따버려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모찌는 상당한 기간, 전체적으로 보면 염량을 보면 모찌는 거의 약 한 7, 8년 정도 모찌를 시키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이 들고요. 자, 이 나무를 제가 촬영을 하는 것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자, 모찌가 몇 년이 되든 말든 자, 철사거리를 하지 않으면은 전부 다 아락기라고 정의를 합니다만은, 자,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 철사거리를 하고 나서 전후의 가격이 제일 문제입니다. 지금 이 나무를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것은 바로 투자목이라서 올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나무가 1차 개작을 했다, 철사거리가 들어갔다 그랬으면은 이 나무를 저는 올리지를 않았을 것입니다. 이유는 가격이 상당하게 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소한 2배 이상 가격이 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철사거리, 이 정도로 철사거리를 한다 그러면은 나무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철사거리 작업비는 약 2천만 원 전후가 되지 않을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뭇값에 비해서 2천만원 저는 조족지혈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이 나무를 지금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투자목으로서 상당히 좋은 특수목이지 않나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쓸가지가 많아서 저는 상당히 좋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그리고 산진백이 이렇게 내직강으로 산들산들하게 올라가면서 내직강으로 먹었고요. 측면에서 보시면은 앞으로 15도 각도로 인사하는 저 각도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너무나 재밌습니다. 자, 이 특수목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